아이고, 최유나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흔적을 남기는 가수 최유나고요. 요즘에 신곡 기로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네,
예. 기로, 사람이 참 기로에서 뭐 다급해지는데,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그렇죠. 어, 가요 무대.
스타들은 뭐 하고 있나? 아, 가요무대, 어, 그 모니터를 하고 계시군요.
네, 리허설 했는데요. 모니터 한번 해보, 네네.
어, 이쁘게 나오네.
아유, 감사합니다.
보라, 보라색이라고 하죠?
네.
아, 이 펄 색깔이 진짜 이쁘네. 최, 최유나 씨는, 최유나 씨는 제가 볼 때, 세월이 삼십여 년이 가도 그대로야, 그대로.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인데요. 빗물을 불러요.
그래서 흔적이 그 몇 년도 발표곡이죠?
구십이 년도 발표해서요.
구십이 년도?
구십삼 년도에 이제 많은 상을 받았던,
야, 그때 그 최유나 씨를 가요대상 시상식에 세우려고 그 매니, 부, 지금 부군이죠. 매니저인 백모 씨하고 제가 백정인, 그, 백정인 대위 출신입니다. 그냥 둘이 비 오는 날 신문사로 돌아다니면서 그 투표용지를 얻으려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 서울 그 상을 받고 막 그랬던.
네. 네. 아유, 참.
근데 뭐 밥 한 끼도 안 사고. 아, 저번에 가니까 흔적 가니까 랍스타를 주더군요.
그렇죠.
예. 그 뭐 일단 지금 최유나 씨는 그래도 목포의 이난영 씨를 대를 잇는 후예 가수 같아요. 자타가 공인하는 목포에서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죠.
그렇죠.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셔서, 어, 저한테는 너무나 좀 과분한 말씀이고요.
예. 예,
더 열심히 해서 정말 이난영 선배님의 뒤를 잇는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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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시대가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어가지고 아무리 가수가 출연을 하고 그래도 이렇게 와서 직접 찾아와서 인터뷰 따가지고 방송을 내보내는 게 흔치 않잖아요.
네. 그렇죠.
어디 가서 이런 영상과 멘트를 칩니까?
아, 그렇죠.
저기 저 고병희 씨도 지금 인터뷰해가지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오, 이런 게 있나? 그러면서.
저보다 승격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저는
최유나 씨 하여튼 좋은 노래 많이 발표하시고 이미자 씨나 이런 분들 선배 가수들의 대를 이어서 평생 무대에서 노래를 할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노래 많이 발표해 주세요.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응?
목포의 눈물이 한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목포의 눈물로 사랑을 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목포의 사랑이란 노래를 준비를 또 했어요.
목포의 사랑 좋네.
네. 왜냐면 목포에 언제까지 눈물만 흘리겠느냐.
예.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목포도 희망과 용기와 사랑이 있는, 네.
아, 아이디어 좋습니다. 참신하네요.
어, 네.
예.
발표를 또 했으니까요.
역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목포의 사랑, 최유나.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에이, 가요무대 많이 시청해주세요.
가요무대.
가요무대보다 이 주 빠른 방송입니다.
네, 아.
특종김기자가 턴다. 오늘은 최유나 씨 털어봤습니다. 여기는 가요무대 백스테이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가요무대 백스테이지입니다. 제천육백십오 회 비를 주제로 한, 야, 비가 올지 예측을 했었나 봅니다. 아주 연출에는 그 케이비에스 오랜 강영원 피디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비탱고 남일희 씨, 그 다음에 바람에 흔들고 비에 젖어도 최진 씨가 부릅니다. 영등포의 밤은 임채무 씨, 탤런트 해병대 출신 탤런트 임채무 씨입니다. 네, 새벽비는 강혜연 씨가 부르고, 돌아오는, 돌아가는 삼각지는 배일호 씨가 부릅니다. 그때 그 사람 심수봉 씨의 노래를 선우의 혜경 씨가 부르고, 두 줄기 눈물은 남희애 씨, 아, 니몸 몽고사를 불러서 아주 화제가 됐던 남희애 씨가 부르고, 유리창의 비에 오늘 아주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고병희 씨가 오래간만에 부르고, 빗속의 여인은 김목경 씨가 부르고, 비에 젖은 비둘기는 박혜신 양이 아주 박혜신 양 섹시한 가수입니다. 비 오로라 사인조 걸그룹이 부르고, 소낙비는 양하영 씨가 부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인터뷰한 바보 같은 사나이는 임영웅 씨가 부르고, 빗물은 최윤아 씨가 부르고, 찬비는 홍민 씨가 부릅니다. 안개비는 장보윤 씨가 부르고, 우리 아까 인터뷰하신 번지 없는 주막은 송대관 씨가 부릅니다. 케이비에스 관현악단이 수고를 하고, 이런 내용으로 오늘 가요무대 백스테이지는 진행이 됩니다.